남구 숭의보건지소가 올해 찾아가는 이동 건강검진을 시작했습니다. 숭의보건지소는 21일 용현동 엑슬루타워 아파트에서 만성질환 관리를 위한 올해 첫 찾아가는 이동 건강검진을 실시했습니다. 이동 건강검진에서는 혈압과 혈당 체크, 체성분 분석 등으로 현재의 몸 상태를 점검하고 건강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숭의보건지소는 11월까지 이동 건강검진을 시행하며 검진 결과 만성질환자가 발견되면 관리 프로그램과 연계 관리할 예정입니다. 매월 넷째 주 금요일에는 제물포 역사에서, 남구 노인복지관에서는 상하반기에 한 번씩 이동 건강검진을 시행합니다.
정보플러스 건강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3월 신학기를 맞아 아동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인플루엔자와 수두, 유행성 이하선염 등 각종 감염병 예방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3월은 어린이집과 유치원, 초등학교를 비롯한 교육기관이 새학기를 시작하면서 집단생활과 함께 각종 호흡기 질환이 크게 늘어나는데요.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상시 가정과 학교에서 올바른 손 씻기와 기침 예절 등 철저한 위생습관이 형성될 수 있도록 학부모와 교사들의 관심과 지도가 필요합니다. 인플루엔자는 학교 내에서 빠르게 확산될 뿐만 아니라 자녀의 감염을 통해 지역사회 전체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동 및 학생들이 발열, 기침 등 인플루엔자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전파 방지를 위해 마스크 착용 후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받는 등 사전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두와 유행성 이하선염은 기침할 때 분비되는 침방울 등 호흡기 분비물을 통해 전파되는 감염병으로 매년 4월부터 6월과 10월부터 이듬해 1월 사이 환자 발생이 증가합니다. 또 수두는 15세 미만 특히 3세에서 5세 연령대에서 유행성 이하선염은 주로 6세에서 17세 연령대에서 발생률이 높습니다. 호흡기 질환과 수두, 유행성 이하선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손 씻기, 기침 예절 준수 등 개인 위생을 강화하고 예방접종을 꼭 하여야 합니다. 식중독은 학교 등 단체 급식과 외식으로 인한 발생이 전체의 80% 이상을 차지하는데요. 개학 후 3월부터 6월 봄철부터 발생이 증가하며 연중 상시 발생합니다. 사람의 몸은 세균의 저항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바른 손 씻기를 통해 세균의 수를 줄여주기만 해도 감염병의 50%에서 70%를 예방할 수 있는데요.
그럼 감염병의 예방의 기본인 올바른 손 씻기 6단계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단계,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 주세요. 2단계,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 주세요. 3단계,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 주세요. 4단계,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 주세요. 5단계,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 주세요. 6단계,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하세요. 감염병 예방의 시작은 올바른 손 씻기입니다. 올바른 손 씻기 6단계 오늘부터 꼭 실천하세요. 그럼 정보플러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이 정원 미달 사태를 빚는 특성화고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맞춤 컨설팅에 나섭니다. 시교육청은 4월까지 수업 장학지도요원 등 30여 명의 장학지원단을 꾸려 학교별 컨설팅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지원단은 오는 6월까지 3개월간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 10개 교를 방문해 교과별 수업을 살펴보고 수업 개선 방안을 제시하고 특성화고 직업교육 박람회 운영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시교육청은 전자, 바이오, 의료 등 미래 발전 산업에 맞는 학과 개편을 원하는 특성화고를 조사해 6월 말까지 학과를 바꿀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인천 특성화고의 신입생 미달은 2015년 이후 4년째 계속되고 있고 올해는 특성화고 26곳 중 12곳이 신입생 정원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노약자 비율은 도시보다는 지방이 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비율로만 살펴본다면 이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절대 수치를 보면 지방보다는 오히려 도시에 거주하는 노약자 수가 더 많은데요. 이러한 통계상의 맹점으로 도시는 노약자 편의시설 설치에 대해 다소 소홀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인천시는 교통약자 이동 편의시설에 419억의 예산을 투입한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늘은 인천의 교통약자와 이동 편의시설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의 교통약자는 지난해 말 기준으로 84만 4,160명이며 전년 대비 1.8%나 증가했습니다. 이는 인천 전체 인구의 28.63%에 해당하고요. 교통약자의 인구 비율은 해를 거듭할수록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교통약자를 분포별로 보면 65세 이상 고령자가 40.9%, 12세 이하 어린이가 40.2%, 장애인 16.4%, 임산부 2.5% 순이고요. 보행 시 가장 어려움이 많은 지체 및 시각장애인은 전체 장애인의 62.8%에 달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지난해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 증진 사업을 통해 어린이와 노인 교통사고 사망자가 전년 대비 17명 감소하는 성과를 거뒀으며 어린이 교통사고 최소화에 앞장선 결과 사망자 제로를 달성하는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는데요. 올해는 전년 대비 4.5% 증가한 419억 4,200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교통약자 이동 편의와 보행자 중심의 교통환경 조성을 위한 3개 분야 27개 과제를 적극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교통약자 보행 환경 개선을 위한 도로시설 개선 사업 예산은 전년 대비 120%라는 큰 폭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는 이 외에도 여객시설 및 보행 접근시설 등 교통약자가 접근하기 힘든 시설에 대한 접근성을 끌어올리고 이후에도 지속가능한 정책이 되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인천공항공사가 영종도 북측 유수지 조류 서식지에서 드론을 이용한 조류 퇴치 시연 행사를 지난 22일 열었습니다. 이번 시연에 사용된 드론은 국내 기업의 기술력으로 제작됐으며 실시간 관제센터인 DMS를 활용해 조류 감지에 특화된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조류 퇴치는 드론에 탑재된 적외선 카메라와 관제 시스템을 이용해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위치에 있는 조류떼를 탐지해 천적의 울음소리나 공포탄 소리로 조류를 항공기 비행 경로 밖으로 퇴치하는 방법입니다. 인천공항공사는 시연 행사를 바탕으로 드론 방어와 퇴치 시스템도 구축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